조주록. 긴 한숨으로 대답하다. 스님께서 대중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그가 물어오지 않은 것도 아니요, 내가 대답하지 않은 것도 아니다. 한 스님이 물었습니다. 스님께서는 무얼 가지고 대답하십니까? 그러자 스님께서는 긴 한숨을 쉬셨습니다. 그 스님이 말했습니다. 스님께서 그렇게 대답하신다면 저를 저버리는 것이 아닙니까? 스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방금 나를 긍정했더라면 내가 그대를 저버린 것이지만 그대가 나를 긍정하지 않았으니 내가 그대를 저버린 것은 아니다. 조주 스님의 한숨은 단순한 감정 표현이 아니라 언어를 넘어서는 직지의 가르침이었습니다. 깨달음의 자리에서는 묻고 답하는 것도 본래 둘이 아니며 말하지 않아도 이미 전해집니다. 제자가 그것을 긍정하면 스승에 얽매이게 되고 긍정하지 않으면 스스로 자유로워집니다. 이 대화는 진리란 말로 설명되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호흡과 침묵 속에 드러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마하반야바라밀.